근데 올해는 조금 초반부터는 조금 안 좋으셨을 거예요. 매우 불길한 운세. 뭔가 좀. 근데 이제, 이제 경영자들이나 이런 분들은 직원들을 좀 살피고 좀 나를 단도리 해야 된다고 해야 될까요? 좀 이렇게 점검하고 이런 좀 시기가 필요하세요. 올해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어, 알아볼 띠는 이제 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어, 저희 뱀띠 분들을 알아볼 텐데요. 뱀띠 분들은 하반기에 전체적으로 어떠세요?
뱀띠분들은 보통 보면 뱀띠만 딱 놓고 봤을 때 뱀띠분들은 성격은 좋으세요.
음, 아, 실속 없어요?
근데 실속이 없어요. 예.
<laughs>
예, 그 뱀띠의 이제 성격들이 좀 그런데 이제 달마다 또 틀려집니다. 태어난 달마다 뭐 실속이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없는 사람도 있을 거고 운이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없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 부분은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선생님, 음, 연령대별로 알아볼 텐데, 어, 서른네 살 뱀띠는 어때요, 선생님?
서른네 살 뱀띠는 그러니까 좋은 일도 반, 나쁜 일도 반, 반흉반길이라 그러죠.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렇단 말씀이시죠?
예, 예, 근데 아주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도 대길한 운세예요. 예, 예, 근데 예, 그러니까 이게 평온한 그런 운세 그냥 예, 예, 무난하게 예, 예, 그렇죠.
아, 그래요? 그나마 다행이네요. 그래도 아주 나쁘진 않아서. 아, 그냥 무난하게 지나가는. 아하. 근데 마흔여섯 살은 그럼 어떠세요?
마흔여섯 살이 이제 정사생이시거든요.
네.
근데 올해는 조금 초반부터는 조금 안 좋으셨을 거예요. 매우 불길한 운세. 뭔가 좀.
음,
근데 이제, 이제 경영자들이나 이런 분들은 직원들을 좀 살피고 좀 나를 단도리 해야 된다고 해야 될까요? 좀 이렇게 점검하고 이런 좀 시기가 필요하세요. 올해는.
아,
내년에는 좋아지실 거예요.
아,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에까지.
아, 올해 하반기부터는 좋아져요?
예, 예, 예.
오, 좋네요.
그러니까 지금이 가을이니까 이제 좀 선선해지고 하면은 지금이 음력으로 팔월이거든요.
음, 네.
한 시월 정도 지나면은 이제 좀 풀려요, 서서히.
쉰여덟 살 뱀띠분들인데요.
예.
쉰여덟 살 뱀띠분들은 전체 어떠세요?
아, 을묘생이시거든요.
하반기에? 네.
을묘생이신데 이분들 또한 아까 그 정사생하고 똑같이 반흉반길이다 해가지고 반은 좋은 일이 있고 반은 나쁜 일이 있고 이분들도 이제 자기 단도리 이렇게 하고 좋게 무난하게 이렇게 진행하게끔 그냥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음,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지키라 이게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냥 무난하게.
예, 예, 그렇죠.
어, 그래야지 무난하게 지나간다, 올 한 해.
예.
<laughs> 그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욕심을 너무 부려서 일을 너무 크게 확장하지 않는 게 좋으세요. 이분들은. 예.
음, 어,
저게 탐난다고 해서 그거를 욕심 부려서 하지 마시라는 이야기죠. 예, 예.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그 뱀띠분들을 위해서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유, 화이팅 또 해야 되나요? <laughs> 뱀띠분들 다들 힘내세요. 화이팅!